여러분, 땅꼬마 티비입니다. 제가 또 왔는데요. 이제 아까 전에 제가 운빨을 했었죠? 제가 그래서 와, 이거 어떻게 없애냐. 이거 이상한 거 떴네. 그래서 일단 없앴고, 이번에는 제가 저번에 그거를 했잖아요. 쉬운. 이번에는 한번 어려움을 해볼 건데, 하기 전에 또 보상부터 좀 받을 거예요. 뭐, 뭐, 그, 뭐, 방금 뭐 소리 났는데 뭐지? 네. 행운서가 오, 황금알치. 방, 방금, 방금 뭐였죠? 잘못 들었나요, 여러분? 근데 또 맞았는데 일단은 이거 얻었고요. 아, 행운석이랑 마법의 모자 뭐 서버가 불안정한 거야. 아, 이제 심상치 않아요? 어? 어. 이제 좀 되려나? 그런데 잘 뭐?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아, 아, 왜 이만 이러냐? 마, 저거 답안 상관없는데. 테디 있잖아요.
네.
제가 영상을 올리고 운빨 지금만큼 들어갔는데 이, 이런 무슨 마, 마 이렇게 무슨 이
네. 그래. 네.
소리 너무 좋았다. 이래.
어, 이제 괜찮아. 신기록 되고 있다. 아, 바, 배속처럼 됐어요, 아까. 이상하게. 아, 내 폰에 문제가 있나? 아, 문제 없는데, 분명. 그러니까 서버와 영, 화면이 불, 불안정하다잖아요.
천만 개.
이제 되려나? 아니, 근데, 아까 전에 뭔데? 저가 낸 거 아닙니다. 내가 낸 거 아니에요. 알겠죠? 오해하지 마세요. 나 절대 안 냈어요. 영차, 영차, 영. 내 폰이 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네. 내 폰. 야. 몇 개월이 영상 안 올린 것 같아. 나도 느낌. 그동안 내가 뭘 게임했었지. 죄송합니다. 게임할 때 영상을 안 올리고. 근데 오늘 일요일에 올리게 되었네요. 아, 내일 월요일에 조금 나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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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봉. 어, 뭐야, 뭐야, 왜, 왜, 왜 춤 취소돼? 아니.
천만 개.
아, 진짜. 이게 뭔 일이냐. 뭔가 이상한 게 나와있냐. 어? 배터리가 영 퍼센트인데 되네? 곧 끝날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 괜찮아요. 배터리가 지금 최대한 빨리 충전되고 있거든요. 배터리가 영 퍼센트 되는 아주 좋은 폰이죠.
동동하루. 네, 아, 아까 전에 그 배틀이 좋았는데. 어? 두 배속? 진짜 현실로다. 안녕하세요. 이 사람은 제가 모르는 사람입니다. 술. 와. 오케이, 오케이. 영, 영웅 나왔고. 나이스. 영웅 나왔거든요. 이제 판매해서 영웅 뽑을게요. 오케이, 이제 이거 게임 끝났어요. 아, 안 끝났어, 아직. 전기가 나왔어요. 우리 전기, 전기가. 근데 뒤로 가. 이, 이거면은 될 것 같은데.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그렇지. 그래야지, 이거. 아, 도둑모드 확실히 빠르네.
전질 좀 더 하고 오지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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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양법사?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시작부터, 어? 게임 뭔가 수상해. 그, 그, 그. 어, 어, 으! 이히히히. 이히히히히히. 우와! 어! 야, 이거 배트 가겠지? 배트 가! 오케이, 배트맨! 나이스! 나이스고요, 시작부터 배트맨. 야, 이거 깬다, 이거. 아, 못 깼어. 아, 왜 라인 정리가 안 되지? 스톤이 부족한 것 같아. 어, 스톤은 괜찮은데. 좀 기분이 나빠.
쟤네 정말
어, 그래, 이래야지. 게임이 이렇게 슬슬 잘 되네요. 애들이 떠돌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내 앞에서 대충 앞에 있어서.
까불고 있네. 많이 까불고 있네.
아니, 폭풍 거예요, 폭풍 거예요, 폭풍. 얘를 견제해줄 친구가 필요하거든요, 지금. 근데 그럴 애가 없어요. 배트맨을 좀 뒤에다 둬볼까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바로 한 방에 날아간다. 네, 스톤이 좀 부족했다, 내 생각에.
아, 뒤에 좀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나 참 귀찮게 정말. 그래도 운빨 집에 가서 인기도 불렀으니까 내가 한번 잘 싸워내드려.
아, 이거, 아, 배트맨이 있는데. 이거 라인 정리는 잘 되네. 오, 이거 부활, 부활가 했, 부활을 했는데,
대가리를 상실해.
지금 바뀌었거든요.
나 참 귀찮게 정말.
그런데,
그래도 운빨 집에 가서 인기도 불렀으니까 내가 한번 잘 싸워내드려.
제가 닌자를 전전용으로 사용해야 되는데, 한번 빼고도 드려요.
아직도 까불고 있네.
저는 닌자를 전전용으로 쓰겠습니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애들 다 꽁꽁 얼어붙었어. 아니야, 콜디야, 그건 좀 아니지. 다 올려, 왜 죄다 올려버려. 그러면 내가 그때 공격하겠습니다.
전질 좀 더 하고 오지. 아직도 까불고 있네.
안녕. 방울을 껐다. 배트! 와, 오, 겨우 잡았다. 와. 음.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내 너무 망하겠죠? 십오 레벨 도전 갑니다.
나 참 귀찮게 정말. 그래도 운빨 집에 가서 인기도 불렀으니까 내가 한번 잘 싸워내드려.
그래도 당연히 사라지진 않았네요. 음.
까불고 있네.
이번 던전 때문에 죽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사라졌네. 던전 죽어. 진짜 던전 너무 버리죠.
대가리를 상실해.
아니, 공격을 해야 되는 콜디가 자꾸 얼려요.
난 카리스마 있지. 날 좀 따라.
아니, 어이가 없어. 아니. 아니.
이걸 누구 코에 붙이냐?
와. 아, 이거 나도 안 할라. 에휴. 에휴. 영차, 영차. 영, 영차. 짜잔, 했는데요. 와, 전주 삼백 대만 뽑을 거예요. 저는 한꺼번에 뽑기 싫어요. 아, 지옥 해보고 싶은데, 근데.
일반 한 판만 더 하고 끝내겠, 한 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아유. 롤리랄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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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영상 찍는 중. 나 유튜버. 편집 조금밖에 안 나왔네요. 조금. 정리 좀 해주세요. 다 지워요. 오케이. 사냥꾼 나이스. 나중에 보세요. 생긴 프로트.
까불었네 정말.
어, 생긴 프로트. 땅꼬마 TV. 오케이, 되고 있습니다. 야, 벌써 십 웨이브야? 나 몰랐는데. 음. 녹는다, 녹아, 살살. 아주 그냥 살살 녹아요. 아주 그냥 지워버려요. 그냥. 영웅 솔직히 두 개는 있어요. 자, 오케이. 코일비를 팔아서 도박할 겁니다. 로마시? 로켓츠?
노멀신을 뽑았고 로켓츠를 뽑은 아주 좋은 사람이에요. 아, 나 전설을 쓸모 없는데 너무 더워. 제발. 아, 로켓츠, 로켓츠. 아, 진짜. 진짜, 진짜 뭐라 해야 돼? 지금 로켓츠가 이거 지금 맹법사랑은 전혀 관계없으니까 맹법사 소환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로켓츠. 좀 날아가는데? 날아가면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아, 없어졌어. 로켓 날아가!
까불고 있네.
나 지금 굉장히 슬퍼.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아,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개구리? 이거 뭐야? 개구리가 폭발하고 이변이래야 되는데. 어. 아. 어, 타르? 꼬미 타르? 어, 저 사람 그쪽은 나왔어. 왜 이러는데? 늑대. 늑대야, 늑대야, 아우. 그 늑대 뽑고 이제, 어떻게 되면 뭐. 오!
네,
삼 단계 타르, 삼 단계 타르, 삼 단계 타르.
미쳤네 정말.
왠지 냄새가 난다 했어. 삼 단계 타르. 음, 누가 죽을까? 이 사람이 지금 더 높은 것. 하지만 난 이것이 있어서 널 따라갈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바로 도망치라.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와, 잠깐만, 이 사람 곧 내 영상 본다는 거, 어, 어떡하냐, 이거. 어? 잠깐만. 돈을 좀 뭐. 수익이는 지금 다섯 개야. 수익이는 일단은 다섯 개 하고요. 얼만큼 돈이 많이 먹었잖아. 어, 전설 두번 가자! 아이, 진짜.
까불고 있네.
이렇게 기절! 징, 징, 징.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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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징, 종, 장, 징, 징, 장, 종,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얻어 걸렸구만.
장. 오, 나이스. 한 번 더. 나왔다. 제발, 오버클릭, 오버클릭, 오버클릭. 아, 진짜. 아니, 한 번은 나와줘. 아, 그냥 오버클릭 안 할 거잖아.
야, 운빨 오졌다.
호랑이, 호랑이.
미쳤네 정말.
아, 저거 개치고. 오, 오, 호랑이 저걸 뽑아야 돼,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일단 인디를 좀 볼게. 아우가 나와야 돼. 아우. 나왔고, 인디 바로 뽑아주고. 아우, 다행이다, 아우, 다행이다. 엉긴, 엉긴, 귀여워서. 엉긴, 엉긴. 배트맨. 삼단계 터지고, 대단하네. 어, 배트맨, 나왔지. 이걸 만나겠지, 진짜. 근데 하는 게 뭐야?
까불고 있네.
아무도 보고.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나무만 나오면은, 모노폴리 뽑을 수 있는데, 일단 모노폴리 있어. 나 행운도 좀 몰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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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무, 어, 나무. 아, 그래. 어차피 뽑아도 필요 없잖아. 어? 어? 뭐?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음, 역시. 음. 아, 아, 호랑이 사고 또 나왔어요. 왜 못해요? 어, 일단은 이 반바가 필요해요.
내가 나설 차례인가?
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반바를 소환했습니다. 순서가 이렇게 돼요. 위험해질 거 아니에요? 네가 앞에 있을 거야. 이런 데미지 몇 개가 패는 거야?
자네 정말
아, 뭐 대충 오버클 정했어? 아, 아 부러워. 아, 그렇군요. 하지만 괜찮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아, 합성하자. 아니, 저, 저, 여기서 배트맨 또 뽑으면 진짜 돈 뽑겠는데? 아니, 이건 아니지. 아, 근데 이게 아니지가 아니라 이게 내가 좋은 거잖아. 어, 추배트맨 각이다. 지금, 음, 아, 이거.
다 불고 있네.
내가 지금 뽑혀. 어째서 왜 제가 더, 응? 아니지. 아, 그렇지. 아, 이 정도면 이제 밀어난다. 어. 아, 투반마? 투반마냐? 투반바 가자.
아하, 내가 나설 차례인가?
로사 투반바하고 이제 누가 뽑을 차례죠, 내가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그냥 속상하네. 개구리. 손, 손이고. 아, 깜짝이야. 쓰리밤바 무엇? 쓰리밤바.
자자, 겁나 카리스마 있지?
<laughs> 아니, 쓰리밤바.
운빨 좋은 줄 알아라.
야, 이거. 야, 드디어 이거 봐봐라. 쓰리밤바가 나왔어.
나는 쓰리 나오는데?
그래.
한 마리야.
아니, 나는 몇 팀을 뽑으려 했는데 왜 아무것도 안 가진 쓸데없는 반반한테 걸렸어. 쓸데없는 것 같은데. 어, 그냥 떨어지네. 내가 더 나빠도 내가 알아. 어? 내가 알아. 신기한 건 밀리고 있는데 왜 이렇게 지어놔줘야 되냐, 얘를? 아니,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하나, 둘, 십삼 렙인데?
다 울고 있네. 다 울고 있네.
방어력 깎아. 네. 뭐라 그랬는데, 베인을 안 뽑아올 건데, 베인을 안 뽑을게. 탁, 탁, 탁. 죽었어. 아, 베인도 뽑? 어? 아, 마음 편하게 딱 이거다. 제발.
미쳤네 정말.
아, 나도 도박하면 출판이다. 탁탁탁탁, 캔디 뒤에 맞춰줘. 응, 응. 이제 돈 버는 애들 아무도 없다. 아, 또 얘가 방어력 안 좋아하니까. 아, 뭐? 아, 아니. 아, 나 베인 뽑아야 된다고, 베인. 칠 분 녹화하고 있거든요. 아, 이제 영상 마쳐야 될 것 같아요. 거의 삼십 분인데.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땅바, 땅바, 땅, 땅바.